이번엔 페이지 오십팔 쪽에 있는 십이 번을 풀게. 십이 번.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자두 한 개의 무게가 백 그램의 표준 편차 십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이 농장에서는 한 상자의 자두의 자두를 임의로 네 개씩 넣고 그 무게가 삼백오십이 그램 이하면 불량품으로 분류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뭐냐면 자두 네 개의 합이야. 네 개만 추출한 거잖아. 그러면 삼백오십이를 사로 나눴다고 생각해봐. 그럼 얼마야? 사, 사십, 사, 구, 삼십육이니까 사, 팔에 삼십이에 삼십이니까 사, 팔, 팔십팔이겠지. 그러니까 한 개당 팔십팔 그램 이하면 불량품으로 보는 거지. 그러면 자, 네 개를 기준으로, 그치? 뽑은 걸로 기준을 잡은 거니까 뽑은 거야. 그러니까 너는 X, 어, 평균적으로 자, 이엑스가 백이고 그럼 이엑스 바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네 개 뽑은 것도 백이어야 되겠지. 한 개당은. 그 다음에 시그마 X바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이분의 십이 되니까 오야, 오. 알겠니? 그럼 그 네 개를 기준으로 따지면, 그치? 얘가 백에다가 편차가 얘를 오로 바뀌어 있는데, 맞지? 개당 팔십팔 그램 이하니까 요, 여기가 불량품이야. 네 개당 무게는. 이해했어? 그럼 팔십팔이면 십이. 마, 맞지? 십이가 빠지는 거잖아, 십이. 그럼 얼마야? 팔십팔 마이너스 백을 오로 나눠버리면 마 십이니까 어, 오분의 십이. 그치? 그럼 얼마? 이 점 사지. 마이너스 이 점 사. 그러니까 여기가 영 점 이 점 사가 사구일팔이니까 영 점 사구일팔이고 여기는 얼마? 이, 구에서 빼니까 팔, 영. 그치? 영 점 영팔이. 무슨 말이냐면 평균적으로 영 점 영팔이가 불량품인 거지. 근데 그걸 만 개로 해, 만상, 만 개의 자두 상자 중에서 생산한 만 개의 자두 상자잖아. 만 개. 이해했어? 그러면 사만 개의 자두들이 있겠지. 사만 개. 근데 상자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만에다가 영 점 영팔일 구하면 되니까 정답은 팔십이라고 보는 게 맞는 거라는 거지. 알겠냐? 오케이? 그 만 개로 하든 한 개로 하든 상관없어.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.